Ready. 3, 2, 1, go!
빨라, 정렬은 좋아!
등치가 좋을수록 등치가 좋을수록 유리할 것 같아요. 아우, 여기. 아, 씩씩한데요? 제일 먼저 들어올 수 있을까요?
8,
제일 먼저 들어올 수 있을까요?
9,
네, 그걸 물어봤죠.
나이스!
네, 잘하나요? 그래도 응원을 해주시면 잘 하지 않을까요? 좋습니다. 굉장히 잘했습니다. 좋습니다.
나이스, 나이스!
아, 저 여자분 누구예요? 아, 역시. 보이세요? 아, 저분 뭐예요? 반칙 아니에요? 남자 셋이서 하네요, 여기는.
여름아, 마지막! 여름아, 마지막!
아, 여기, 여기. 어, 뭐야, 어, 뭐야. 아, 역시. 아,
나왔다, 여름아, 조금만 더!
언제 알려줘.
나이스!
화이팅!
아, 버피 좋았어요. 버피 좋았어요.
가자, 가자!
자, 지금 선두권 러시, 레디, 주인 없는 집. 주인 없는 집. 아, 역시 쩌네요.
다 왔다, 다 왔다! 나이스!
아,
네.
버피는 뭐 항상 하던 거잖아요, 그죠? 버피는 항상 하던 거니까.
항상 하던 건데 항상 하기 싫은 거.
맞습니다. 하지만 안 할 수 없습니다. 매주 버피가 나오고 있죠. 각 크로스핏 박스마다.
자, 합을 맞춰서 우리 팀원들끼리 버피를 하고 있습니다.
와, 과연?
여유롭게. 바로 이어갑니다. 이 기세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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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세로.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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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와, 역시 머슬 미쳤네요.
노래.
머슬 미쳤네요. 저분 기계체조 선수인가요? 뭐 하는 사람이세요? 회사원이에요? 자유지망생.
가자!
아, 저분은 뭐, 성계준 씨, 성계준 씨는 뭐 하는 사람이에요? 공인모임 저분은 뭐야?
어이!
공인모임 저분은 선수. 와, 그 여자분 은바울님은 뭐 하는 사람이에요? 이렇게 얘기하시면 안 돼요.
오, 잘한다. 영재 나이스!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버텨! 빵!
너무 멋있다. 와, 우리의 에이스인가요? 간호사! 대한민국 간호. 간호사. 와, 말을 잘해주세요. 개발자! 머슬 개발자인가요?
다양하네요.
다양해요. 또 특이한 직업 갖고 계신 선수 있나요? 특이한 직업 갖고 계신 선수. 아, 저는 뭐 하시는 분이에요? 학생이에요? 아, 새신랑.
터치.
지금 새신랑이에요? 와이프 보고 있나요?
어쩐지 바지가 반짝반짝해. 아, 우리 신랑한테 한마디.
돼지 화이팅!
돼지요? 무슨 돼지예요? 돼지 화이팅! 네.
네, 이제 6분 30초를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아, 벌써 6분이나
절반까지 달려왔습니다.
지쳤나요? 다쳤어요. 아.
여덟!
자, 우리 좀만 더 화이팅 할 수 있게.
마지막!
우리 사실 저쪽으로 가면은 사실 응원을 잘 안 하게 되는데, 영지쌤들 올 때면은 이제 하러 올 때는 응원 빡세게. 여기 선수가 남은 분 지금 하고 있나요? 아, 기다리고 있어요? 응원 박살나게 할 건가요? 오케이. 좋습니다. 기대하겠습니다. 우리 비비는 어디 서강대. 아, 얼리미. 아, 잠깐만. 아, 비비주의자. 오케이, 오케이, 좋아. 아, 너무 젊은 줄 알았어요. 팬인 줄 알았어요. 아, 여기 오셨군요, 제가. 저랑 같이 오라고 해주세요. 와, 와! 얼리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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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욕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욕하지 마세요. 후드만 주세요, 후드만 주세요.
이게 3라운드째죠 이제. 아, 이제 2라운드야. 길구나. 이거 1라운드 끝내는 게 못 갔네.
아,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후드 왜 들고 있는 거구나. 아, 깨끗하다. 아. 바닥에 손을 대라고요? 바닥에 손 아닌가요? 역시 감독님, 역시 감독님은 바닥에 손을 대세요.
화이팅!
네, 바닥에 손을 대고 손을 앞으로 걸으면 되지 않나요? 걷듯이 가면 되지 않나요? 네. 잘하고 있어요, 어린이.
터치!
아, 와우.
터치!
좋습니다.
터치 터치!
아, 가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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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화이팅. 누구, 누구, 누구 화이팅? 제 이름이 왜 없을까요?
좋아요, 좋아!
백동현 씨 뛰래요. 뛸 수 있습니다. You can do it.
오케이!
오늘 살릴 수 있습니다.
너무 사는 게 아니에요. 전혀
네, 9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잘하고 있어요.
여기서는 4분 거리에 맞춰놨어요.
네. 선수분들 4분 남았습니다.
안 돼!
괜찮아, 괜찮아.
배우 나와줘, 배우.
집중해, 집중해!
배우 나와줘, 배우. 대배우, 대배우.
침착하게, 침착하게!
친구 없어요? 여자친구 없대요. 저 지금 머슬업 하고 있는 분이 나와서 여자친구 없대요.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진짜 다 왔다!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아까 멋있어요.
맞춰야 돼. 확인해, 확인.
아, 뜨거워. 와, 머슬업.
10분 지났습니다. 이제 3분 채 남지 않았습니다.
아, 정말 멋있다. 아, 여자분, 와. 자, 쥐어 짜주세요, 여러분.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이거 끝나요. 오늘 마지막입니다. 버피 하시는 분들. 버피!
끝까지!
가야 돼, 가야 돼. 버피! 파이팅 있게 하시고. 얼마 없어요, 이제. 우리 시간은 2분 25초 남았습니다. 우리 부대장님 남은 시간 2분 25초예요. 이거 하면 끝나거든요. 끝났어요. 좀만 더 힘내주세요. 버피 빨리 해요. 버피 빨리 하세요.
나이스, 나이스!
버피 빨리 해주세요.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영재야! 마지막이야, 마지막! 마지막 muscle up!
마지막, 마지막.
화이팅!
둘,
잘했다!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다섯, 여덟, 마지막, 아홉.
자, 저 배우님 지금 네,
터치, 터치! 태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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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그!
어색하.
1분 30초.
오케이. 아, 자, 이제 1분 1초 남았습니다.
아! 집중해, 집중해! 마지막에 2분 남았어, 2분!
버피 쥐어 짜주세요. 네. 버피 쥐어 바로바로, 바로바로. 네. 아. 자, 머슬업.
이제 1분 남았습니다.
아, 1분입니다.
1분, 1분!
여러분, 1분.
영재야, 니가 다 해!
쥐어 짜세요. 스피. 남은 시간 55초 전.
영재야, 바로 가야 돼!
자, 죽어도 좋습니다.
네.
나이스!
슈팅. 쥐어 짜주세요.
좋아! 잘 걸었어! 나이스!
30초 전.
형님 하나만, 하나만, 하나만!
러닝이 얼마 안 남았어요.
좀만 당겨, 좀만, 좀만, 좀만!
아, 막상 막하.
자, 이제 20초도 안 남았습니다.
터치, 터치, 좀만 더!
파이팅!
15초 전.
터치, 터치, 터치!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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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스프린트 가야 돼, 스프린트!
10초 전.
9, 8, 9, 5, 4, 3, 2,
1칼만, 1칼만!
아, 오케이, 여기까지.
나이스!
아, 박수 한번 주세요. 그래도 진짜잖아요. 박수 한번 주세요.
자, 이렇게 아이스티
나이스, 나이스!
아, 졸라 힘들어.
대회 경기가 마무리됐습니다.
걸림이 인성. 걸림이 인성. 박수 한번 쳐주세요. 자, 고생한 우리 선수한테 박수 한번 쳐주세요.
와!
정말 쉽지 않았다. 준비됩니다. 손바닥을 바닥에 대고 걸어가기. 꼭 보여줄게요. 아, 감독님 기대됩니다. 와, 너무 기대돼.
해철님이 가장 좋아하시는 동작은 뭔가요? 크로스핏 동작 중에서.
가장 좋아하는 거는 저는 달리기 좋아합니다.
네. 달리기요.
네. Handstand walk도 좋아합니다.
Handstand walk.
네.
실례가 안 된다면 살짝 보여주실 수 있나요?